안녕하세요. 눈물의 양동이 니콜입니다. 자, 십이 보수송 많이 아이들과 함께 같이 불러보고 또 기억하고 그리고 모으기, 가르기로 열심히 하셨을 거라 생각하고 이제 덧셈 뺄셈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십이 보수가 왜 중요한지 이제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십이 되는 친구들입니다. 우리가 이제는 십이 보수송을 배웠기 때문에 바로바로 나와야 돼요. 일, 구, 이, 팔, 삼, 칠, 사, 육, 오, 오, 육, 사, 칠, 삼, 팔, 구. 생각을 하지 않고 우리가 입으로, 머리로, 눈으로, 손으로 우리가 그동안 했던 것이 바로바로 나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십이 보수송은 정말 아이들과 함께 항상 그리고 언제나 그리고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계속 확인을 해야 돼요. 십의 보수만 잘 돼 있으면 덧셈 뺄셈은 정말 쉽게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저와 함께 할 때는 내 아이가 지금 몇 살이라는 생각을 그냥 버리시고 이, 이 학년이 어떤 것을 배우고 몇 자리를 배우고 이런 거를 다 그냥 잊어버리세요. 우리는 아이의 능력을 믿고 그냥 쭉 나가면 됩니다. 아, 참고로 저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어, 저희 쩡이를 소수까지 두 번씩 완전히 다 돌았기 때문에 지금도 연산은 그 학년 그리고 아마 초등학교 과정에서 연산만큼은 네, 굉장히 잘해, 잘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시계로 또 초도 재면서 그리고, 어, 연산은 신속 정확해야 돼요. 그리고, 어, 수학의 연산은 뭐 당연한 거니까 깊이 있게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가장 기본은, 기초는 연산입니다. 연산이라는 무기 없이 아무리 사고력 잘하고 아무리 문제풀이 진짜 문장제 잘하고 해도 연산력이 없는 수학은 오십 퍼센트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연산을 잘하면 수학의 오십 퍼센트는 가지고 가는 거예요.